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온라인 수업, 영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3회차 37페이지 기내식을 보겠습니다. 핵심 문장 두 문장을 볼게요. Would you like some dinner? 약간의 저녁을 원하십니까? 여기서 would you like는요, want, 원하십니까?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리고 some은 약간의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굳이 해석하실 필요 없어요. What do you have? 당신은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핵심 문장을 가지고 수업하겠습니다. Would you like? 뭐뭇을 원하시나요? 뭐뭐를 드릴까요? 그러니까 커피를 원하시나요? 그럴 때 뭐라고 얘기하죠? Would you like some coffee? 그 다음 문장을 보면요. What do you have? 당신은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Have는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죠. 38페이지를 볼게요. 단어 some, 약간의, 무엇인가요? 굳이 단어를 찾아보면 그런 의미예요. Dinner, 저녁 식사. 아침은 뭐였죠? Breakfast. 점심은 lunch. 그 다음에 저희 a cup of, 한 잔의. 여기 단어를 보시면 컵이잖아요. 그 다음에 OF가 있는데요. 이거는요, 여기서는 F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a cup of, a cup of 이렇게 읽어주세요. 그 다음에 something, 무언가. 그 다음 단어 drink, 마시다인데 음료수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 다음 read, 읽다. 주로 책을 읽겠죠. Would you like some dinner? 당신은 저녁을 원하십니까? 얘기는 저녁 드릴까요? 그런 의미죠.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커피 드릴까요? 세 번째 문장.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을 드릴까요? Something은 좀 특이한 단어예요. 꾸며주는 표현이 뒤로 와요. 그래서 바로 뒤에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요. 동사가 올 때는 이렇게 to 쓰고 동사를 써서 마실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 문장 볼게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read? 읽을 것을 드릴까요? 그러면은 날이 추워요. 입을 거를 드릴까요? 그러면 Would you like something to Where? 이렇게 해서 문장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어보고 답변하고 그냥 매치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Would you like some dinner? 당신은 저녁을 좋아하나요? <laughs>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지만 원하나요? 그렇게 해석하세요. 그래서 이 얘기는 저녁 드릴까요? 그런 표현이에요. 네, 배고픈가 봐요. 먹고 싶어요. Yes, I would. 네, 나는 그렇습니다. Would로 물어봤죠. 그러니까 would로 답했어요. 이 얘기는요. Yes, I would like some dinner. 그런 의미예요. 그 다음 문장 볼게요. Would you like a cup of coffee? Coffee, 커피 먹고 싶어요? 커피 드릴까요? 그랬더니 Yes, please. 주세요. Yes만 하셔도 되는데요. Please를 쓰시면 좀 더 정중한 표현이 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세 번째 문장 볼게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을 드릴까요? 마실 것을 원하시나요? No, I wouldn't. 원하지 않는데요. 그러면 no를 쓰시고요. Would를 얘기했으니까 would 다음에 not을 붙였어요. 그래서 이걸 줄이면 wouldn't 된 거죠. 이 얘기는 no, I wouldn't like something to drink. 이런 의미겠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그 다음에 would you like something to read? 볼 것을 드릴까요? 볼 것을 원하세요? 라고 했더니 아니래요. 근데 아까 좀 전에 no, I wouldn't 라고 했을 때 고맙지만 사양할게요. 그런 표현으로 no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no, I wouldn't 표현 대신에 no, thank you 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no, thank you는 짧게요. 뭐라고 할 수 있죠? No, thanks. 오늘 배운 것들을 살펴볼게요. 뭐뭐 드릴까요? 뭐뭇을 원하시나요? 문장 어떻게 시작하죠? Would you like? 커피 드릴까요? Would you like some coffee? 저녁 드릴까요? Would you like some dinner? 그랬죠. 고맙지만 사양할게요. 상대방이 would you like 어쩌고 물어봤는데 No, I wouldn't 라고 대답을 해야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No, thank you 또는 No, thanks. 고맙지만 사양할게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에서 부탁이나 요청 등을 할 때 뭐뭐 주세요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커피 드릴까요? 커피 주세요. 그리고 뭐 우유 주세요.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정중한 표현 뭐가 있죠? Please. Please는 앞에다 붙일 수도 있고요. 뒤에다 붙일 수도 있어요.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한 잔의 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뭐 커피 한 잔. 그러면 뭐라고 그러죠? A cup of coffee. 여기서 F 소리 내지 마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커피 한 잔, a cup of coffee. 한 잔의. 여기까지 오늘 배운 것들이고요. 오늘은 3회차 저희가 그 수업 페이지를 좀 자르다 보니까 홀수차는 조금 시간이 짧고요. 짝수차는 시간이 좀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 바라고요. 오늘 배웠던 수업은 어딨죠? 교과서하고 저희 교재하고 그 안에 있는 CD 안에 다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실 것은 듣고 큰 소리 내서 따라 읽기. 그렇게 하시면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 3회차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